아, 다섯. 음. <laughs> 근데 내 현실적인 반응이었어. 너무 시원해? 이거 먹어도 돼? 아니. 언제 먹어? 잘 찍. 지금 먹고 싶은데. 맛있 드세요. 어, 이 숟가락. 어, 숟가락 사만? 응. 구출해. 밑에 소스가 덜 밴다, 채영아. 음. 완전 맛있네. 야, 여기 진짜 맛있다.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 괜찮아요.
네, 진짜 맛있어요. 거기보다 맛있어. 거기. 이거 먹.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일억 병 이상 팔리는 술입니다.
아, 진짜요?
참이슬.
<laughs> 아, 진 감사합니다.
Then maybe it's doing some wrong, doing some right, but the
맛있어. 아, 소주 최고. 진짜 맛있다. 맞아. 너무 맛있어. 먹고 싶지, 빨리.
잘 갈른 것 같아. 오, 겁나.
먹어도 돼?
음. 음. 채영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난 라면이 제일 맛있어.
맛있다. 응. 라멘과 라면의 차이라서 맛있어. 응. 뭔가 라멘인데 약간 라면, 면.
응, 맞아, 맞아.
근데 난 라면은 별로 안 좋아하잖아.
맞아.
아, 근데 딱 네가 좋아할 맛이야.
여기?
응.
응.
너무 친절하셔, 여기는. 모든 사장님. 끊어줘.
응.
어, 잠시만. 여기구나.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데거든. 가영승은? 어, 그래, 그럼 하나씩 시킬까?
이거?
아, 마제소바 하나랑 오야지 라멘 하나랑.
뭐 추가하고 싶은 거 없어? 그냥 보통?
없어요. 응. 아니, 국물 없이 그냥 비벼 먹, 어, 가라야게 요렇게.
아, 좋아해, 좋아해.
어디 앉을까? 여기, 아.
집에 혼자 있을 때 자는 게 나아.
많이 진한가 보네?
근데? 아, 맛있다. 한번 찍어야지.
어, 어, 국물이 맑은데?
맛있겠다.
그지? 뭔가 이 국물색을 보고 왔어, 사실.
냄새 너무 좋아. 근데 난 브이로그 찍을 때 나 약간 별로 애를 안 쓰잖아. 그래서 나 그냥 이렇게 하잖아.
응. 이게 면이 뭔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면은 아니다? 약간 너무 굵어서? 근데 맛있어.
음.
맛있지? 고기도 되게 맛있고 이게 국물이 약간 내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트러플 소스 들어간 그거래.
맞아, 들어가서.
음, 맛있어.
전혀, 어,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뭔지 좀 알겠지.
그냥 약간, 응?
어색.
너무 어색해서 소름 돋았다. <laughs> 세상 라멘 안 먹어봤다. 그럼 짜장면 비비세요?
맛이 너무 있어 보이죠? <laughs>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어...
이렇게 못 비비실 수가 없죠.
잘 먹겠습니다. 오, 오.
맛있어.
이건 안 같이 먹자. 이제 술이 좀 깬다, 근데. 이런 거 먹으니까. 뭔가 머리 아픈 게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응.
초반에
음.
얼굴이나 보고 한 정도 약간 이런
음, 음, 음. 난 진짜 자주 먹어. 일주일에 한, 라면 진짜 한 두세 번 먹은 것 같아. 응. 요즘 좀 줄여서 한 번? 너무 맛있어.
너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러니까 뭔가 흘러서
오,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하다. 나 배고파.
서비스.
근데 약간 여기는 홍보를 전혀 안 한 것 같아. 내가 인스타 봤는데.
음, 괜찮지. 근데 너도 만약에 네가 네가 인류 어디에 만나자 했어. 근데 네가 연락이 안 왔으면 너가 우리 뭐 오늘 보기로 했잖아. 언제 볼래? 뭐 약간 이렇게 하는 스타일 아니지 않아? 너?
아니지.
혹시 볼래?
아니야.
오빠한테 내가 말했잖아.
응. 응. 응.
맛있다.
응.
치킨도 맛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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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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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
드셔보시면 되게 무슨 의미가 그러니까 단순하게 운동하는 올리비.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협찬은 난 못하겠더라고.
Um, yes, sir.
어때? 다 맛있어. 일단 먹어봐봐.
음, 한마디로 표현해줘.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라면 중에 음, 삼 위 안에 든다.
아, 어, 그 정도?
응. 내 입맛에는.
어.